찬송 부르겠습니다. 오백팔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입니다. 내 주는 강한 산이요 방패와 병기 되시니 큰 환난에서 우리를 구하여 내시리로다. 옛 원수 마귀는 이때도 힘을 써 모략과 권세로 무기를 삼으니 천하에 누가 당하랴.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피할 수밖에 없도다. 힘 있는 장수 나와서 날 대신하여 싸우네. 이 장수 누군가? 주 예수 그리스도 만군의 주로다. 강할 자 누구냐? 반드시 이기리로다. 이 땅에 마귀 떨거로 우리를 삼키려 하나 겁내지 말고 섰거라. 진리로 이기리로다. 친척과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다 빼앗긴데도 진리는 그 나라 영원하리라. 아멘. 오백팔십육 장 부르겠습니다. 오백팔십육 장입니다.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리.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안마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주시리. 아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를 부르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쳐진 산 제물임을 깨닫고 온 힘을 다하여 예배하며 찬양하며 경배를 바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을 다하여 헌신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 세계에 흩어져 복음 전하는 신실한 선교사님들과 주의 종들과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그 가정과 가족들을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선교의 현장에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모든 환경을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 온 힘을 다하여 충성하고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귀한 현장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큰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사 장입니다. 예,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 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이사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때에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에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그 라기스와 아세가라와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시드기야가 왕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행하기로 하나님 앞에서 계약을 맺고 자유를 선포한 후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 계약은 사람마다 각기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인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하는 것이라. 이 계약에 가담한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각기 노비를 자유롭게 하고 다시는 종을 삼지 말라 함을 듣고 순복하여 놓았더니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너희 선조를 애굽 땅 종의 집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이르기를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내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칠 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줄 것이니라. 그가 육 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이제 돌이켜 내 눈 앞에 바른 일을 행하여 각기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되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집에서 내 앞에서 계약을 맺었거늘 너희가 돌이켜 내 이름을 더럽히고 각기 놓아 그들의 마음대로 자유롭게 하였던 노비를 끌어다가 다시 너희에게 복종시켜 너희의 노비로 삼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각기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한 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희를 대적하여 칼과 전염병과 기근에게 자유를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지게 할 것이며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두, 두 조각 사이로 지나게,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곧 송아지 두 조각 사이로 지난 유다 고관들과 예루살렘 고관들과 내시들과 제사장들과 이 땅 모든 백성을 내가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의 시체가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먹이가 될 것이며 또 내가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그의 고관들을 그의 원수의 손과 그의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너희에게서 떠나간 바벨론 왕의 군대의 손에 넘기리라.
이십이 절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 성읍에 다시 오게 하리니 그들이 이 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이 가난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주민이 없이 처참한 황무지가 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유다왕 시드기야와 그리고 백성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주십니다. 예레미야 삼십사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는 남왕국 유대가 그들이 지은 바 우상 숭배와 여러 가지 더러운 죄로 인하여 큰 재앙이 임할 것을 지속적으로 반복하며 예언합니다. 일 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시드기야 왕에 대한 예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데 이미 이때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로 바벨론 군대가 이스라엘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그 남방 성읍들을 다 쳐서 복속시키고 난 그 이후입니다. 복속시키지 않은 성은요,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몇 개 되지 않습니다. 예루살렘을 비롯해가지고 예, 라기스와 아세라와 뭐 한 몇 개 정도만 남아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므로 예루살렘이 떨어지면 이제 다 떨어지는 거죠. 이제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시드기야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것은 그 느부갓네살이 세 번째 침략해 온 전투거든요. 이게 마지막 전투입니다. 시드기야는 사로잡혀갈 것이고 모든 고관들도 사로잡혀가고 남아있는 모든 엔지니어들, 똑똑한 사람들, 지식인들이 다 사로잡혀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시드기야에 은혜를 베풀겠다고 말씀하셔요. 예, 그 고난의 짐을 내려주십니다. 예, 쇠사슬을 끌어주시고 어깨에 멍에를 꺾어주시고 그리고 느부갓네살 앞에 앉아가지고 밥을 먹는 그런 고귀한 은총을 베풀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바벨론에 끌려가는 사실만큼은 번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는 뭐 여호야김이나 이런 사람들에 비하면 좀 평안한 죽음을 죽게 되어집니다. 지금 한창 시드기야는 그 군사를 준비하고 전쟁을 준비해가지고 예루살렘에 그 예레미야가 항복하라고 하는 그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을 좀 면해보라고 하는 그 말씀을 거역하고 끝까지 저항하려고 군사를 모으고 있는 그, 그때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나가 항복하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나가 항복하면 되는 거죠. 왕이 항복하면 전쟁은 끝나는 겁니다. 이게 과거 옛날 그 고대 시대의 전쟁이에요. 그 북아프리카를 지배하던 애굽과 같은 나라가 얼마나 큽니까? 그렇게 큰 나라도 왕이 항복하고 나니까 그냥 전쟁이 끝나잖아요. 그리고 느부갓네살은 군대를 돌이켜가지고 바벨론으로 되돌아갑니다. 바벨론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느부사라단이 메대 파사 연합군에 의해 가지고 암살당해 죽고 나니까 그걸로 그냥 끝나잖아요. 왕국이 접수되잖아요. 메대 파사로 접수되어지고 페르시아로 국명이 바뀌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유대 남방의 여러 성들이 전쟁의 그 차발을 입을 이유가 없는 거죠. 느부갓네살이 나가가지고 항복만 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너를 위해 가지고 은혜를 베풀겠다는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 지금 나가서 항복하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죠. 그러나 이제는 예루살렘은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불탈 것이고 시드기야는 포로가 되어져 가지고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될 것입니다. 그는 그 선왕이었던 여호야김에 비해 가지고 좀 평안한 죽음을 죽는다고 하더라도 그 뭐 임금이 남의 나라의 포로가 되어져 갔는데 그 뭐 왕실에서 밥을 먹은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 천수를 다하고 죽은들 무슨 의미가 있어요? 뿐만 아닙니다. 팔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변개시킵니다. 그 희년과 안식년에 관한 교훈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동족은 절대로 그 종으로 사로잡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방인을 종으로 삼으려니와 너희 자손들은 종으로 삼지 말라. 혹시 종으로 삼았다고 하더라도 안식년이 되어지고 희년이 되어지면 본래 집으로 되돌려 보내라. 막 선지자가 이 말씀을 하도 외치니까 마음의 가책을 받았던 돈 있는 사람들, 실력 있는 사람들, 정치인들, 권력을 가진 사람들 아닙니까? 동족을 노비로 삼는 사람들은 시시한 사람이 아니죠. 그런 일반 서민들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마음의 찔림을 받아가지고 노비로 삼고 있던 동족들을 다 돌려보냈어요. 그랬더니 마귀가 그 이후에 얼마나 부지런히 역사했든지 돌려보냈던 노비들을 전부 다 잡아갖고 와가지고 또 노비 생활을 시키는 겁니다. 이 더러운 행동. 하나님의 말씀을 앞장서서 어기고 하나님 앞에 절대 순종하지 아니하고 권위에 거역하는 이 강팍함에 대해 가지고 예레미야가 꾸짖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는 무조건 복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유가 없습니다. 내 형편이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내게 물질이 없다고 하더라도, 건강이 나쁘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분별되어지고 깨달아지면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은 막 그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와가지고 성을 포위하고 막 공성퇴를 갖다가 말입니다. 성문을 공격하고 바깥에 토성을 쌓아가지고 막 이럴 때는 말이죠. 겁이 나니까 겁이 나니까 예레미야의 말씀을 듣고서 말이죠. 노비들을 돌려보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성을 포위한 채로 놔두고 이 침략군의 주력 부대는 성 예루살렘 남방으로 돌려가지고 남방 성들을 공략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공격이 느슨해지는 거죠. 이러니까 마음이 강팍해지는 거예요.
좀 살만하니까 괜찮아지니까 공중이 느슨해지니까 아 이제 공중을 풀고 도망가는 게 아닌가, 큰 착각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전쟁을 멈추게 하시는 게 아닌가. 그래서 예레미야가 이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전쟁이 끝난 게 아니다. 너희는 반드시 사로잡혀간다. 이 성은 무너진다. 그러나 시드기야만큼은 선왕 여호야김보다는 조금 나은 포로 생활을 할 것이다. 아주 구체적인 예언을 하시는 겁니다. 언약을 파기한 백성들이요. 이 환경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은 그, 그 사람을 옥죄는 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해놔야 순종하니까요. 미국의 링컨, 링컨 대통령은 초등학교를 졸업 못한 사람입니다. 자수성가했죠. 우체국장이 됐다가 변호사가 됐다가 나중에는 상원 의원이 되고 그리고 대통령까지 됩니다. 그 학력은 졸업 중퇴예요. 저 중, 초등학교 중, 저 중퇴예요. 근데 그가 대통령이 되고 나서요. 묻습니다. 당신은 입지전적 인물이고 개천에서 용났다라고 하는 말의 실증적 인물인데 당신의 성공의 비결이 뭡니까? 그랬더니 그렇게 말해요. 내 성공의 비결은 수많은 실패다. 실패를 통해서 나는 인생을 배웠고 인생을 배우고 나니까 내가 살아가야 할 방식이 깨달아졌다. 그리고 나는 기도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링컨의 어머니가 죽으면서 마지막으로 자기가 갖고 있던 성경책을 아들에게 줍니다. 링컨에게 줘요. 너는 이 말씀대로 살아라. 너는 만 에이커의 땅을 가지는 것보다 성경 가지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해라. 하나님은 진실하시니 너에 대해서도 진실하실 것이다. 숨을 거둬요. 그 말대로 링컨은 일생 동안 어머니가 물려준 성경을 품에 품고 다닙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복종하려고 애를 썼던 거죠. 그가 왕이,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려고 애를 썼던 겁니다. 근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이제 진노하시는 겁니다. 언약을 깨뜨리셔요. 이미 깨졌잖아요. 그들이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들이 언약을 배신하고 나갔어요. 뭐 집을 살라고 계약을 맺었습니다. 근데 한쪽에서 계약을 맺, 계약을 깨뜨리면 그 계약은 깨지는 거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 나의 종이 된다. 내 백성이 된다. 내 신민이 된다. 그런 언약을 맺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언약을 깨뜨렸어요. 그리고 언약은 저절로 깨지는 거죠. 그래서 언약을 깬 자들을 바벨론의 책적을 들어가지고 징벌을 가하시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창조주이신 줄로 믿습니다. 파멸의 지름길인 우상 숭배, 불순종, 거역, 하나님의 나라를 대적하는 것, 이 모든 걸 버리고 떠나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합니다. 우상숭배만큼 저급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는 지성이 밝아지며 분별력이 생기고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도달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그리고 재림을 준비해야 됩니다. 주님 반드시 오십니다. 오실 때 심히 가까웠습니다. 지금 인간들은요, 신이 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을 자꾸 발전시키고 있고요. 뭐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그런 과학의 총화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어떻게 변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라는 사실은 변치 않으시며 역사의 주인이라는 사실도 변치 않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교만하면 교만할수록, 인간이 더 똑똑해지면 똑똑해질수록 예수님의 재림은 가까운 겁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예수님의 구원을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데리러 오십니다. 그리고 온 세상 역사와 불신자들은 예수님의 백보좌 심판 앞에 파멸 선고받고 그 지옥의 형벌에 던져지게 됩니다. 혹시 실패했더라도, 질병을 앓고 있더라도, 오해하고 좌절을 했더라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너무 현실적인 이익에만 휩싸여 살아간다고 하면요, 결국 신앙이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되는 거죠. 성경 못 읽고 기도하지 못하고 결국은요, 아주 비참한 그리스도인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어쩌면 구원받지 못했을 사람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이 생의 위기라고 깨닫고, 지금 손을 내밀어 십자가를 붙들고, 지금 담대한 마음으로 죄와 싸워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인도해 주시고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감사해 받고 이 말씀을 따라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라도 예수님의 재림이 가깝다는 사실을 깨닫고 십자가 붙들고 살아가는 생활을 포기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경우에도 율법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거절하지 아니하며 하나님께만 순복을 바치는 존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삶에 복을 주시고 가정이 평안하게 하시고 온 가족이 복을 받아 믿음으로 하나가 되며 자식들도 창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깨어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예수님의 재림을 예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도들은 하나같이 지혜로운 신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믿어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을 우리 교회로 보내주시고 교회가 번성하며 창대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재정의 부흥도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하나님 아버지, 서로 왕이 되려고 하는 더러운 전쟁을 멈추게 하시고 공산주의자들 중에 정치 일선에 나와 있는 사람들을 다 태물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민족이 복을 받아 부강하게 하시고 온 세계를 살리는 제사장 민족 제사장 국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윤석열 대통령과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종들을 기억해 주시고 이 민족을 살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의 새 능력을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의 손길에 이끌려 주 앞에 와서 엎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믿음의 새 힘을 주시며 하늘의 능력과 권능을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 붙들고 세상을 살며 승리의 노래를